안녕? 나도 좀 줄래? 세상에, 애덤이 날 보고 있어. 어, 안녕? 좀 이따 봐, 케이트. 뭐야? 나랑 이거 나눠 먹을래, 애덤? 내 사탕을 저런 녀석에게 나눠주다니. 응? 생각해보니 이건 좋은 신호일 수도 있어요. 빗 안에 사탕을 숨길 수 있어요. 어쩜 크기도 딱 맞죠? 이제 당이 떨어질 때마다 머리를 빗으세요. 어? 나도 줘. 아님 말고. 이런. 잠깐, 이걸로는 지울 수 없는데? 집에 지우개를 두고 왔나? 이걸 써야지. 이건 안 돼. 이걸 써. 뭐? 이건 지우개가 아니야. 이 안에 사탕이 있어. 나도 먹을래. 방법을 알려줄게. 지우개를 먼저 꺼내세요. 칼로 끝부분을 작게 잘라내세요. 그 다음은 가운데. 자른 가운데 부분을 빼주세요. 이제 큰 지우개를 다시 포장지에 넣으세요. 다 넣지는 말고요. 여기에 사탕을 넣는 거예요. 닫는 걸 잊지 마세요. 이 배고픔을 다 지워주겠어. 좋아. 너무 맛있어.
와, 릴리, 그 게임 주인공이 안전벨트를 잘 매고 있길 바래요. 잠깐, 어디까지 읽었더라? 아, 이런, 완전히 잊어버렸네. 릴리, 진짜 고마워. 이런, 미안하죠, 릴리. 그럼 친구를 도와줄 방법이 있어요. 종이 클립만 있으면 돼요. 일반 종이 클립을 잡고 이렇게 안쪽으로 구부려주세요. X자가 만들어졌죠? 이제 다른 색깔의 종이 클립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봐요, 귀엽죠? 에이미, 이것 좀 봐. 얘를 쓰면 다시는 그런 일이 안 벌어질 거야. 오, 예쁘다. 작은 하트 같아. 그치? 나 잘했지? 내가 쓰려고 몇 개 만들어봤어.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수업이다. 좋아, 그럼 필요한 물건을 꺼내볼까?
아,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는 걸까? 이런, 에이미가 와요. 발밑을 조심하세요. 이런, 저럴 줄 알았어요. 도대체 왜 그래? 나 죽이려고 작정한 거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진짜로. 알았어. 사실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은 것 같아. 혹시 주위에 빈 페트병이 있나요? 칼로 병의 목 바로 밑부분을 잘라주세요. 손 조심하시고요. 일회용 지퍼를 준비한 후 중간까지만 열어주세요. 지퍼 원단 한쪽에 핫글루를 발라주세요. 손이 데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접착제가 마르기 전에 지퍼의 천 부분을 잘라둔 병 가장자리 안쪽에 붙이세요. 이렇게 펜과 연필을 담을 수 있는 필통이 완성됐어요. 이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겠죠? 혹시 사인펜 필요해, 릴리? 역시 넌 천사야. 고마워. 집에서도 귀여운 필통을 만들 수 있으니 이제 가게에서 비싸게 살 필요 없겠죠?
와, 만들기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하지만 다 쓴 접착제병은 작업 흐름을 완전히 망칠 수 있죠. 안에 분명 남은 게 있을 거야. 에이미가 시간 낭비를 하고 있군. 자, 줘봐. 이 접착제를 짜내려면 남자의 힘이 필요하다고. 잠깐만 기다려. 남자의 힘이여, 솟아라. 아직도 안 나와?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분명 안에 남은 게 있다고. 아, 접착제가 나왔네요. 폭발해버렸어요. 세상에, 손에 다 묻어버렸잖아. 으악! 바로 이게 남자의 힘이군요. 접착제 뚜껑이 말라서 막혔다면 그릇에 넣고 약간의 목욕을 시켜주면 돼요. 뚜껑 위에 평범한 기름을 붓고 완전히 잠기도록 해주세요. 접착제가 녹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제 휴지로 각 뚜껑을 하나씩 닦아냅니다. 보이시죠? 찌꺼기가 깔끔하게 사라졌어요. 이제 다음 미술 시간엔 막힌 접착제 때문에 고생할 걱정은 없네요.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깔끔하게 아주 잘 나와요. 접착제가 손에서 절대 안 떨어지는 줄 알았어. 싫어. 이제 접착제는 꼴도 보기 싫어. 케빈 안녕. 에이미가 간신히 도착했네요. 거의 10분이나 늦었어요. 케빈이 뭘 하고 있는 거죠? 잠깐만, 오늘 원 그리는 날이야? 안 돼, 컴패스를 완전 까먹었잖아. 뭔가 있어야 해. 아마 이 마커가 내 하루를 구제해 줄 거야. 자기만의 컴파스를 만들려면 손가락을 종이 위에 두고 손가락을 기준으로 종이를 돌려서 원을 그리세요. 종이를 천천히 돌리면 완벽한 원을 얻을 수 있어요. 와, 근사한걸. 맨손으로 그린 동그라미라고는 생각도 못할 거예요. 와, 이크, 저 선수 제대로 넘어졌네. 아, 선생님 죄송해요. 치울게요. 나머지 영상은 학교가 끝난 후 봐야 할 것 같네요. 아님, 더 좋은 생각이 있지. 에이미, 지난번 연습했던 핸드폰 시청 트릭을 사용해도 될까? 다음에 수업 시간에 영상을 시청해야 할 경우 앞에 앉은 친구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휴대전화 케이스를 친구의 셔츠 밑에 넣으면 됩니다. 이제 셔츠를 사이에 두고 케이스에 휴대전화를 끼워주세요. 잘 끼워졌는지 확인하세요. 야, 뭐해? 아휴, 진짜로. 케빈. 친구가 아직 핸드폰에 붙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핸드폰의 소리가 꺼져 있는지도 확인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바로 걸릴 거예요. 케빈, 거기서 뭐하니? 무슨 일인지 가서 봐야겠어. 빨리 증거를 숨겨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까진 무슨 일로 오셨죠? 휴, 완전 아슬아슬했어. 좋아, 에이미. 이상무.
또 다른 오후, 또 다른 예술 프로젝트. 안녕, 나 여기서 그림 그려도 괜찮지? 우선 내 물건들을 다 내놓고. 오, 안녕, 물감 팔레트야. 화가라면 당연히 붓이 있어야지. 이런, 이걸 지금 어떻게 써? 오늘 새 붓 사러 갈 시간 없는데. 오, 저기 있는 건 면봉이야? 내 붓만큼 잘 되려나? 잠깐 이것들 좀 빌릴게. 괜찮지? 야, 나 그거 필요하다고. 오, 칫솔도 있으면 좋겠다. 좋았어. 재료들은 준비됐고 이제 시작해볼까? 이 예술 팁을 위해서 이렇게 멋지고 큰 흰 종이 한 장과 고무줄로 이렇게 묶은 면봉 뭉치가 필요해요. 이제 이 뭉치를 물감 덩어리에 찍어보세요. 균일하게 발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러고 나면 종이 위에 무작위로 점을 찍어주세요. 색을 강조하고 싶을 땐 면봉 한 개에 원하는 색을 묻혀 사용하시면 돼요. 초록색 점들의 바다 가운데에 불그스름한 갈색 선 몇 개만 그어주면 완전히 피어난 나무가 되죠. 칫솔을 사용해서 그림의 실제 같은 질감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획을 그어주면 실제 풀잎처럼 표현할 수 있어요. 봤죠? 내 최신 예술작품 볼래? 와, 모네가 그린 것 같아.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걸작을 걸어둘 멋진 장소를 벽에서 고르기만 하면 돼요. 두고두고 보고 싶을 테니까 말이죠. 벽에 페인트 칠하는 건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보기보다 조금 더 복잡하죠. 거기 페인트! 조심해. 아! 나 지금 페인트 그릇에 맨발을 담근 거야? 이제 나 어떡해. 폰에서 눈을 떼지 않으니까 그런 바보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야, 벨라. 사실 내게 완벽한 해결책이 있어.
긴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얼룩 위에 대각선으로 붙여주세요. 이제 스펀지나 붓으로 동일한 색상의 페인트를 발라주세요. 다 하고 나면 테이프를 제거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다른 부분에도 먼저 테이프를 붙인 후 색상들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 이제 페인트가 마르도록 놔두면 돼요. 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네. 드디어 맘 좀 놓고 쉬어도 되겠어. 기분 좋은걸. 와, 벨라, 너 언제 쇼핑까지 하고 온 거야? 가지고 있는 옷을 최신 예술 프로젝트로 바꿀 수 있는데 쇼핑할 필요가 있나? 좋아, 남은 페인트로 새로운 걸 해봐야겠어.